멍청해. 안 웃겨. 하품나. 지루해.
새로운 활동 하나 제안합니다. 다른 은하계를 정복하시죠.
아, 이 일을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? 새로운 얼굴도 만나야 되고 어떻게 파괴할까 머리도 써야 되잖아. 이 은하계를 파괴하는 건 내 인생의 역작이었어. 정복하기에 딱 좋은 바보들이 정말로 많았거든. 다른 데선 찾을 수 없을 거야. 그렇게 답없고 구질구질하고 한심하고 또...
표적 발견. <laughs>
음, 계세요? 도미네이터? 잘 지내나 와봤어. 궁금해서 내가 방해가 됐나?
로봇, 총을 거둬라.
방금 총 거두라고 한 게 너야?
응?
우와! 거봐! 너도 착한 구석이 있잖아!
내가 없애고 싶어서 그랬어. 도망쳐.
도망치라고? 우와!
<laughs>
비트, 어뢰 미사일 준비해. 테드, 눈알 파이터 확인하고. 캡틴 팀, 조용, 앉아. 에이, 착하지?
헤이터님 멋지십니다. 작전도 직접 구상하시고 눈알병사 이름도 기억하시고 너무너무 훌륭하세요.
아니, 피퍼스. 진짜 훌륭한 건 이거지. 시작한다. 해골 부수기 모드.
우와!
피퍼스, 꾸물거릴 때가 아니다. 빼앗긴 우리 은하계를 되찾기 위해서. 우는 거야?
아니요, 헤이터님.
베리 제리, 출동이다.
어이, 진도 좀 나가자. 도망만 다니면 재미없잖아. 질질 짜기도 하고 빌기도 해야지.
난 네가 응? 왜 이렇게 응? 사악해졌는지 알고 싶어. 내가 보듬어주고. 아!
<laughs>
실비야! 어, 와줬구나. 여기 너무 위험해. 우리 빨리. 실비야! 안 돼!
어, 네 표정 완전 바보 같아서 실비 안 돼. <laughs> 어, 웃겨. 네 친구 박살냈다! <laughs>
너 왜 이렇게 된 거야?
운이 좋았다고 할까?
진짜 궁금해서 그래. 모두가 널 없애려고 힘을 모으고 있어. 하지만 누구나 착하고 좋은 면이 맘속 깊이 있단 말이야. 네가 사악한 악당이 된 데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야. 그게 뭔지 나한테 좀 말해줄래? 내가 있는 힘껏 도와줄게. 마음을 열어봐.
진짜? 진심이야?
그럼 물론 진심이지. 이런 말 못 들어봤어? 적은 아직 사귀지 못한 친구일 뿐이다.
어머나, 고마워서 어쩌지? 이 은하계 한 구석에 떨거지들이 아직 남아있단 걸 알려줘서 말이야.
뭐? 아니야!
그랬잖아. 날 없애려고 힘을 모은다면서 누군가 살아있다는 뜻 아닌가? 그게 어디지?
아니, 여기 없어. 그게 아니고 아무도 살아있지 않아. 작은 행성에 숨어서 널 없앨 작전을 꾸미지도 않고 나 하나 남았어. 진짜로. 나 하나만 없애면 돼. 제발. 고마워.
로봇! 스캔해봐. 이게 없는 거야? 저렇게 멀쩡하게 남아있는데 너 같은 멍청이가 사는 행성이지? 어, 전혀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 마음에 들었어.
난, 난 널 도와주러 여기 온 건데.
알아? 큰 도움이 됐어, 친구야.